안녕하세요. 물류 및 운송 업무를 관리하시는 분들에게는 신뢰성 있는 위탁 운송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최적의 파트너를 찾을 수 있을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신뢰성 있는 기업 찾기. 먼저 신뢰성 있는 위탁 운송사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온라인 리뷰를 확인하고 기업의 평판 및 이력을 조사해보세요. 또한 해당 기업이 인증 및 멤버십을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하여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고객들의 경험과 기업의 업적은 안전한 위탁 운송을 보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둘째, 전문성 및 경험 검토. 위탁 운송사의 전문성과 경험이 중요합니다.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업계에서 활동했는지, 얼마나 다양한 분야의 제품을 다뤄왔는지 등을 확인하세요. 높은 전문성과 다양한 경험이 있는 회사는 다양한 운송 요구사항에 대처할 능력이 뛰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기술적 인프라 및 효율성 평가. 효율적인 운송을 위해서는 기술적으로 강화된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신속하고 안전한 운송을 위해 GPS 추적 시스템, 실시간 알림, 그리고 안전 시스템 등이 잘 갖춰져 있는지 확인하세요. 기술적 효율성은 물류 작업의 원활한 진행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넷째, 가격 및 계약 조건 비교. 가격은 물론 계약 조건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다양한 위탁 운송사의 가격과 서비스를 비교하여 최적의 비즈니스 모델을 찾아보세요. 뿐만 아니라 계약 조건이 명확하게 기술되어 있는지, 추가 비용이나 운송 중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충분히 명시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다섯 번째, 고객 서비스 및 응답 시간. 우수한 고객 서비스는 물류 작업의 원활한 진행을 지원합니다. 회사의 응답 시간이 빠르고 문의사항에 대한 친절하고 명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신속한 대응은 문제 발생 시 빠른 대처를 가능케 하며 이는 고객이나 협력사로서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좋은 위탁 운송사를 찾는 것은 여러 측면에서의 검토와 비교를 필요로 합니다. 신뢰성, 경험, 기술적 효율성, 가격 및 계약 조건, 그리고 고객 서비스 모두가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이러한 팁을 참고하여 적합한 파트너를 찾아 물류 작업을 원활하게 진행하세요.